조지, 굿모닝. 맛있게 먹고 오세요. <laughs>
이모들 굿모닝.
오테테.
ここ着ないで。
아요.
遅れてる。
십 분 만에 다 먹고 가자.
卵サンド。
아, 내일은 쉬는 날인가 물어봐야겠다, 선생님한테.
明日フライデーよ。 <laughs>
음, 아이씨.
うん、ハム。
아, 어쩌 이렇게 꽃이 이쁘게 폈어. 어머. 케일, 사과, 그다음에 라즈베리. 오늘은 레몬 상큼하게 하나 더 넣, 다 넣으려고 이렇게. 으쌰. 빠이빠이. <laughs> 요거를 고기를 말아서 야채랑 해줘야겠다.
오늘의 런치는 브리또. 비프?
ビーフ。
私はチキン。
あ、そうなんだ。
うん。 어, 맛있겠다. ちょっと久しぶりかも。
Hyonchan一番辛いの入れたでしょ。
全部入れた。 <laughs> これは一番美味しいよ、全部入れるのが。
ご飯とかビーンズ入ってるともうほんとお腹いっぱいになる。
うん。
熱い、辛い。
<laughs> 음, 何がそのコウモリが?
うん。
에, 잘 땐 어떻게 자는데?
あの、こう、あの、これ羽があって、こういうふうに。じゃあ、逆さまで。
해봐.
うん。
<laughs>
こんな感じのやつだよね。見せてね。こんなの。
ピンク作った。うん。
이게 어떻게 똑같아.
すみっこ暮らしだよ。かわいいよ。
조지, こんにちは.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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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뭐? 와. 와. 눈 뜨자마자 그게 하고 싶었어?
ね、じゃじゃーん。
응? 아이고.
見せて。お、すごいね。
얼른 와서 밥 먹어. 어? 어, 곰부 주먹밥을 계란에 얇게 해서 오므라이스처럼 말았어요. 아, 너무 잠을 못 잤나 봐요. 잠을 너무 못 잤어.
何飲んだろ
맛있지?
う。うん。
<laughs> 많이 마셔.
バナナジュース。
パパぬ、パパぬ。
얼른 밥 먹어야지.
ダメ。
ええ
<laughs> 맛있었어요?
ね。
어. 뭐 해봐.
あ、じゃあ、
<laughs> 쪼지?
ー。なんだこれ。
ジョージさっき、お尻尾がネズミと思ったって。
아, 진짜?
うん。ダメ。
아이고. 도도도도도. <laughs> 뭐 그리는 거예요?
言わないでよ、パパがわかっちゃうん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마니 이마스.
山にクマ。
違う。
鳥。
小さいです。
小さい山にリス。
違う。
ウサギ。
ピンポンピンポン。
なんの。
はい。 뿅뿅. 뿅뿅.
ちょっと私これ食べて。あんなんなんなんなん。一緒に食べよ
그래.
う。なんなんなんなんジャイアント。
엄냠냠냠냠.
なんと。
一緒にプリンを食べよう。
あなたもプリン食べてよ。私のプリン持ってきた。
しないの。
美味しい。
먹을래? <laughs>
これだよ、ママのは。
응, 그래. 좋다. 왜 조지? 같이 안 놀아줘? 응? 저지레를 또 해놨네. 뭐 한 판 더 간다. 피자 한 판 갑니다. <laughs>
耳だから。
응, 또 다네.
ぴったり。
가자.
お会計の時。はい。はい。
다이콘. 아라마짱 다이콘.
大根、白菜、レタスね。
あとこれも。
と舞茸、しいたけ。
うん。
ちょんちょんちょん。
うん。
ウーロン茶と。
あと私アイスティー。アイスティーとかね。こっちは辛いからね。
入れたい。
まだ俺がちょっとクツクツしてからだよ。
あ、だったら落っこちるよ。ちょっと逆さました落っこちる落っこして。
うん、ゆっくりでいいよ。
ゆっくり
ここ熱いから。ゆっ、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そうそうそう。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うわって着陸するように。
優しく뽕。
はい。
쇼라이스だよ。
なななななななな。雪。
어떡해요. 떨어졌어요. 파는 데 있을까? 일단 어떻게 묶어봐야겠다. 아, 귀여워. 헐, 진짜 많다. 아, 깜찍해라. 어머, 키티도 있었어? 아, 얼굴 조금만 보여주네. <laughs> 귀여워. 아, 스커트 봐. 아, 귀여워.
음, 귀여워. 음, 이쁘다. 이걸로 바꾸면 진짜 웃기겠다. 어머, 이건 뭐야? 우산 케이스 보관하는 거 이건가 보다. 아, 세 개 들어간대. 맨날 젖어갖고 비 오는 날은. 오, 세트를 <laughs> 깔맞춤? 아, 이거 어떡할 거야. 아, 귀여워. 어, 아라마짱 갖고 있는 도시락통이고. 아, 귀여워라. 어머, 애기들 수영복 백삼십 사이즈까지 나오는구나. 오, 좋다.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위에 리본 봐. 아, 너무 귀엽다. 아, 예술이다, 이거. 이거 예술. 드레스야, 이거. 파티 가도 돼. 아, 너무 귀여워. 음. 아, 수영 가방. 또 하나, 아, 근데 있는 거 써, 그냥. <laughs> 어, 우비다. 어머, 이건 내가, 내가 입고 싶다. 어머나, 어떡하면 좋아, 이걸. <laughs> 이건 또 아라마짱이 직접 골라야지. 아다라시 실내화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카레구나. 어머, 에히메, 히로시마, 효고, 미야자키. 와, 각 지방 카레들이구나. 보통 오백 엔이구나. 카레는. 그렇구나. 음, 귀여워. 산보 가방 해도 되겠다. 음, 귀엽다. 아, かわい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みっこ暮らし개가 하, 개로 할 거야?
うん。ねえ。
알았어. 何が出るかわかんないのもあるんだよ。ほら、ここに。ね。
そのマーク出ればいいね。
ねえ。おいで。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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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잔! <laughs>
何？パマパネプリン。
와, 쇼핑 바크. かわいい。かわいいね。 아! 귀여워?
うん。
<laughs> 짜잔! 반쭈! 아이, 음, 이쁘네. 마음에 들어요?
ねえ。
음. <laughs> 쪼지? 응? 쪼지 꼽쭈, 쪼지 꼽쭈. <laughs>
できますね。
롯본기 힐즈에 몽벨이 언제 생겼지? 워메, 너무 좋다. 어떡해. 와, 씨. 잠깐만, 소독. 와, 매장 진짜 크게 생겼다. 대박. 소토코 파네. 아라마짱용으로 팔천 엔이네. 우리 조지. 오, 물놀이 할 때 여름에. 이건 얼마야? 오천이백 엔이네. 응. 이거는 양말이고 초록색 예쁘다. 빨간색도 예쁜데 이게 두 개지 발이 네 개인데? 두 개를 사란 소린가? 어메. 뭐야?
プレゼント。はい。
와, 도시다 너.
うん。普段頑張ってるから。
예! <laughs> 또 이런 또 깜짝 쇼를 하네? <laughs> 십여 년 만에. <laughs> 내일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진짜. 그죠? 짜잔. 어, 좋다 야. 어머, 세리한데? 어머. 스팸 유부초밥 두 종. 어, 뜨거워 뜨거워. 지금은 뜨거워요. <laughs> 아라마짱 고한다요. 아이요. 파와. 어, 야, 다 어디 갔어? 기노코?
キノコ。
기노코 하여튼 마구장에 다 먹은 것 같고. 아라마짱 좋아하는 오이를 좀 볶았고요. 이거는 콩나물을 좀 무쳤는데, 아, 원래는 불닭 소스에 이렇게 무쳐 먹어야 되는데. 먹자!
いただきます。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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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맛있자요?
なあ。
아이고, 흘리지 말고. 어이구 맛있죠, 어이구 맛있죠. 이건 다른 맛이야, 멸치맛.
うん。
<laughs> 순서 데려왔어? <laughs> 今日のお弁当なんだろうな。あ、お腹すいた。さあ、お弁当お弁当。
誰かお腹すい
いただきます。うわ
あー、パクパク。
ー。パクパクみんな美味しそうに。
うん、ジョーさん。
그렇지.
くまひど。
本当に。
ジョージ、元気で一緒に遊ぼうね。아프지 마。ジョージ사랑해。